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10대 그룹 시총 증가율 1위는 바로 한화죠. 한화입니다. 그만큼 관세 15%의 협상의 결과로 이 증시 지형을 한화가 자 바꾸게 되면서 한화오션도 시총 13위까지 등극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의 주가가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한화오션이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사실 휴식기를 가져가고 있지만 이 상승에 대한 추세는 이제 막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좀 빠졌기 때문에 주가도 살짝 눌렀다 갈 수 있겠지만 아직 5일선이 완벽하게, 그죠? 이탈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벌써 매도나 뭐 어떠한 대응도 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매집을 못한 사람이라면 이번 기회에 이 한화오션을 잘 추적하시면서 이 10만원 초반 또는 11만원 사이에 매수기에 왔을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모아가시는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고, 기존 보유자들은 뭐예요? 10만원 이하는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10만원 이상의 보유자들은 만약에 여기서 5일선을 지켜주면 계속 들고 가되 5일선을 깨지면 뭐다? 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면서 다시 밑에서 잡아가시는 전략도 우리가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제 말 믿고 따라오세요. 왜냐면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거짓말하지 않아요. 거래량은요, 여러분들 주가보다 먼저 선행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거래량이 먼저 떨어지고 나서 주가는 하락이 나와요. 우리가 못해도 이러한 자리들, 이러한 하락전의 자리를 매수만 잘, 매도만 잘 해 놓는다면 손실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손실을 줄인다는 건 뭐예요? 그래요. 말 그대로 내 자산을 지키면서 우리 찐 대표와 함께 한화오션 오래오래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은 지금 항상 찐 대표와 함께 수익도 내고, 그죠? 함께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한화오션도 저점에서 추천을 드렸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7월 4일에도 제가 여기 세력 매집 신호 73,400원 있죠. 요 라인 보자마자 다음날 7월 7일 금요일 아니죠, 월요일날 매수 타이밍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예? 이거는 100번 말할 게 아니라 그냥 내려와서 보시면 돼요. 7월 7일이 언제입니까 하시면 한화오션 지금 자리 좋아 보입니다. 저점 범위 매수 들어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자, 7월 7일, 7월 8일 날 말씀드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바닥에서 바닥에서 상승이 나왔다라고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죠? 저는 증거가 있기 때문에. 또 볼까요? 한화오션 지금 4월달 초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 4월 8일 한화오션 매수 범위 이때부터 드렸죠. 내려갈 자리도 없어요. 여러분들. 내려갈 수가 없어요. 여기. 그죠? 그리고 보시면 4월 8일 증거까지 남겨뒀어요. 왜? 딴소리 할까봐. 그래서 4월 8일 가보시면 정확하게 여기죠, 여러분들. 상승 신호가 뜨는 사이에서 매집 신호 9만원대, 그죠? 드렸고 4월 2일날 7만원대도 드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매집 신호 어디야? 여기죠, 여기죠. 죄송합니다. 여기죠? 매집 신호. 매집 신호예요, 매집 신호. 7만원. 7만원대 드렸다고, 여러분들. 그죠? 4월 2일. 그러면 여기서 7만원대 매수 드리고 상승 나오고, 그죠? 여기 저항 라인 보이시죠? 보라색. 이거 뭡니까? 저항 라인 뭐예요? 6월 18일. 보라색이요, 보라색. 이거는 세력의 저항선이라고 해서 93,000원의 저항 라인 나온다라고, 여러분들. 네? 그럼 뭡니까? 그래요. 여기 닿을 때마다 내려가고 빨간색 신호 나올 때마다 올라가는 거, 요거를 지금 제가 계속 해드리고 있더라고요. HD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 똑같아요. 보시면 여기 보라색 저항선 라인 맞으면 하락, 여기서 상승 나오고 또 저항선 맞으면 하락, 여기 하락, 하락, 상승과 하락을 지금 찐대표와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내가 매수 타점 못 잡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가족방 대응도, 그리고 우리 채널에서 고점에서 매수, 매도, 저점에서 매수 신호, 이번 기회에 구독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남들보다 먼저 미리 실시간 타점을 챙겨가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기 연락처 보이시죠? 010-4681-8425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남들보다 먼저 실시간 타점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좀 참여하시고요. 자, 오늘 우리 한화오션 제대로 분석할 텐데 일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댓글이 난리가 났어요. 말씀하신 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 감사합니다. 그죠? 좋은 분석 감사합니다. 쭉 중요한 매수 타점 덕분에 물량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대응 가능하게 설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댓글 다 달아주시면 진짜 저도 힘나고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댓글 꼭 달아주시고요. 자, 이게 어떤 내용이었냐면 제가 이날 여기 저항라인 터치하자마자 좀 조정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8월 1일, 7월 31일, 목요일, 금요일 저번 주부터 제가 경고 시그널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화오션도 틀리지 않게 정확하게 자, 목요일부터 저항선 터치 자리네요 라고 해서 이렇게 목요일 7월 31일 날 요 라인 닫자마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거래대금 3조 원 발동됐지만 너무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역대급 상승인 만큼 이번 주 소폭 상승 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10만원에서 11만원 근처 노려보라. 적절한 매수 접근법을 생각하니까 무리하지 말라고 했어요. 매수하신 분들은, 처음 매수하신 분들은 뭐예요? 무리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죠? 어떻게 했어요? 이제 무리 안 하니까 거래량 빠지면서 힘이 조금 약해지면 여기서 뭐라 했어요? 매수해라. 얼마요? 10만원에서 11만원 사이. 제가 오늘 말한 그대로 이 내용이 저번 주 목요일에 나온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틀리지 않았다고요. 그럼 우리가 이제부터 찐 대표를 믿고 함께 나아가야겠죠? 자, 오늘 제가 드리는 이 기사만 보더라도 지금 한화그룹의 힘이 강력하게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거, 한화그룹 시총의 순위, 지금 시가 상승률이 177% 거의 3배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오, 맞네요. 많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부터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한화오션이 지금 상선 수익성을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다. 앞으로의 주가 상승의 탄력성은 앞으로 남아있다, 아니다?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 조정을 지금 우리가 어떻게 견뎌내겠어요? 여유롭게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상승 전제하에 두려워하지 말고 종목을 끌고 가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들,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상성 부문의 수익성 개선이 좋다. 좋은 거죠. 그리고 쭉 가다 보면은 여기 LNG 운반선, 그죠? 그리고 LNG 프로젝트 대응의 발주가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자, 앞으로는 이제 이 LNG 프로젝트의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겁니다. 아무래도 미국은요, 이제 규제에 따라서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를 할 거고, 이 전국의 저가 수주 공세는 더 이상 국내 조선사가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거다. 그죠? 그리고 최근에 기사 보시면 알래스카 주지사 LNG 프로젝트의 일본이어 대만도 합의 임박, 이제 한국에 제안했죠. 자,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LNG 사업은요, 말 그대로 이제 대만과 일본이 공급 계약을 하면은 이제 한국도 참여할 수 있는 건데, 이 한국이 참여를 한다라고 하면은 보세요. 600만 톤 규모의 계약은 LNG 판매 역사상 가장 큰 오프테이크다. 주고받는 거죠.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의 1300km짜리 파이프라인을 운송을 하고, 그 다음에 440억 달러 투자를 해서 연간 최대 2천만 톤을 한 달 걸릴 거리를 이제 일주일이면 올 수 있게끔 만든 사업이 이게 바로 알래스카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 많은 얼음을 깨고 뚫고 가야 되는 쇄빙선이, 여러분들, 네? 쇄빙선이 필요해요. 근데 이 쇄빙선은 우리 한화오션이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있죠. 미국은 지금 이 쇄빙선이 딱 한 대밖에 없습니다. 세 대 중에 한 대만 살아남았어요. 한 대는 노후화, 한 대는 화재로 인해서 유실됐습니다. 근데 반면에 지금 러시아는 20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이 미국 입장에서는 더욱더 한화오션에 대한 주문을 늘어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이제 LNG 사업에 대한 우리의 수혜를 우리가 왜 한화오션을 집중을 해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LNG 알래스카 미국 정부가 강력히 밀고 있는 가스 수출 인프라인데 여기서 한국이 이제 직접 참여 안 했지만 이번에 제안을 받았기 때문에 LNG 운반선 수요가 분명히 발생이 되면 우리가 LNG 운반선 수주와 함께 쇄빙선까지, 그죠? 수주 경험이 있기 때문에 LNG 쇄빙선을 만들었을 때 현지 인프라와 함께 Buy America 대응력으로 미국의 셰일가스 LNG 기업들이 우선 검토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알래스카처럼 추운 기후에서 운항 가능한 광화형 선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얼음을 깨면서 갈 수 있는 그러한 기술력은 한화오션이 쇄빙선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대놓고 우리 써주세요 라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삼성중공업도 지금 경쟁을 또 들어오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지금 HD현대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이 조선업의 1tier라고 보시면 돼요. 1등 그룹. 그럼 둘이서 셋이서 다 같이 모여서 좋은 수주를 경쟁을 하는 건 좋은데 한화오션이 이제 집중을 받게 되면서 이재용 회장도 야, 마스가 프로젝트 Make Shipping Building Great Again, 아메리카에 다시 한번 조선업을 위대하게 하라는 프로젝트로 이번에 200조 자금이 관세 15% 협상과 함께 우리가 투자하기로 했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이재용 회장이 왜 삼성중공업을 방문을 했냐 이겁니다. 자, 이겁니다. 미국 현지 조선소와 협력 방안을 논리기 위해서. 이거를 왜 우리가 의아해 하냐면 한화오션은 뭐 했어요? 미국 현지에 필리 조선소가 있습니다. 지분 100%예요. 한화그룹이. 자, 그리고 앨라배마주 모빌 조선소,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조선소까지 총 3개의 조선소를 지금 미국에 투자한 상황이고 필리 조선소는 100% 완벽하게 한화그룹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엇이 나왔냐면은 우리 최종 관세 타결 전에 트럼프가 해군성 장관을 시켜서 트럼프에게 한화오션이 우리나라의 발전이 도움이 될 수 있냐 하니까 yes 됩니다 라고 하니까 요거 듣자마자 그냥 관세 타결을 발표할 정도로 지금 미국의 뭐예요? 그래요. 미국에 조선소가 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엄청난 기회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최근에 4조 원 컨테이너선 12척 누가 잡나? 한국, 중국 조선 대격돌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보시면 지금 이 입찰까지 참여를 할 정도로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는 거죠. 프랑스에서 발주한다고 그러면 프랑스가 중국을 선택을 할까요? 안 할 확률이 높겠죠? 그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컨테이너 주요 조선사들의 수주 잔액을 채워주고 있어 한중간 수주 경쟁은 한층 치열한 형국이다. 건조 가격 또한 LNG 운반선을 넘어서는 고부가 선박으로 위상이 높아져서 시작은 갈수록 한중 간의 대결이 격화할 거지만 그냥 대놓고 보시면 미국이 일단 한국이랑 할 거예요. 중국은 선택 안 할 겁니다. 그럼 뭡니까? 유럽도 바보가 아닌 이상 굳이 중국을 선택을 안 하려고 하겠죠? 그죠? 왜냐? 유럽도 미국 눈치 안 볼 수가 없어요. 이 관세 협상에서 최근에 유럽이 0%로 관세 유지했죠. 그 미국이 허락을 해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그러면 이번에 중국과 거래를 하게 되면 미국이 뭐하냐? 너네 관세 때려맞고 싶냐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미국과 중국은 군사 기술 경쟁이기 때문에 한국과 함께 1,500달러 200조 규모 조선펀드 결정을 한 거면 지금 유럽도 눈치껏 한국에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다. 미국 내에서 조선 능력이 있는 국가와 인프라 공동 투자가 나온다고 하면은 지금 사실상 한화오션이 HD현대 삼성중공업보다 조선소가 있기 때문에 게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이 야, 미국 기업 조선소라도 우리가 투자해서 뭔가 좀 만들어라. 지금 미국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갈 텐데 200조면 장난 아니지 않냐. 여기에 조금 생각 좀 해봐 라고 방문을 한 거고, 실제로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미군 해군과 유지보수 정비 계약. 한화오션이 일단은 미군에서 고치지 못한 선박 한 달에서 두 달 걸릴 거를 일주일에서 2주일이면 고쳐버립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야, 이거는 무조건 한화오션에게 맡겨라 라고 하니까 해군성 장관이 직접 조선소를 방문해서 트럼프에게 보고를 한 겁니다. 헤이 트럼프, 이거 진짜 무조건 해야 돼. 이거 한화오션이 진짜 우리나라의 엄청난 조선 재건업을 도와줄 거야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오케이, 게임 끝난 거고 LNG 프로젝트도 이제 제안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 보너스 수주까지 눈앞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조선펀드 직접 수주 가능성이 엄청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미국 현지 기술 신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춘 유일한 조선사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화오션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왜냐면 한화오션은 미국 내 조선소 확보하고 해군 정비 실적, 방산 특화 구조, 펀드 목적이 군함과 공급망 강화 중심일 경우 직접적인 파트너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보조금과 수주, 법적 수주 그리고 법적 혜택이 미국 전략사업에 우선으로 들어온다면 한화오션이 다 혜택을 받아버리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투자 주의죠. 투자 주의. 자, 투자 주의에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넘어가면 무슨 일이 발생이 되냐? 신용매매가 안 된다고 했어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하루에 3조 원을 썼고 저번 주 목요일, 그 다음에 금요일 날 2조 원을 썼어요. 거래대금. 그리고 그 다음에 1조 원을 썼죠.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이 얼마였어요? 7,500억. 자, 3조, 2조, 잠깐만. 3조, 2조, 1조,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0.7조. 자, 여기서 느끼는 게 힘의 강도가 작아지는 거 느껴지죠? 그러면 올라가는 강도도 조금 내려갈 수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자, 힘이 강도가 약해지는 건 뭘 것 같아요? 투자 경고하면은 뭐라고 했죠? 내가 신용매매가 안 된다. 즉 세력들이 내가 1,000억을 가지고 있으면 야, 나 1,000억 있으니까 1,000억 대출해줘 하면 1,000억 대출해줘요. 그럼 2,000억으로 우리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죠. 개인들도 내가 100만 원 있어. 100만 원 대출해줘. 그러면 신용 써서 200만 원으로 매수하면 돼요. 그만큼 힘이 거래가 활발해지는 건데 이거를 못하게 한다라고요. 언제요? 투자 경고. 왜? 거래소에서 너네 너무 많이 올랐어. 위험해. 이러면 투기야. 투자가 아니야 라고 해서 제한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주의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예? 투자 경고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투자 위험 가면은 거의 매매 거래 정지 하루 단위로 됩니다. 여기까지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지금 피하려고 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피하려면은 무슨 조건을 피하면 되냐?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예요. 8월 18일까지 8월 4일부터 매일매일 체크를 할 건데, 이 세 가지 사항에 모두 해당하면 너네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할 거야. 그러니까 8월 18일까지 너네 주가 조심을 해. 어떤 조심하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1번은 무조건 포함이 돼요. 3번도 무조건 포함이 돼요. 그럼 뭔지 아세요? 요거 종가 당일을 포함한 최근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이 되면 안 된다. 잘 보세요. 8월 1일부터 지금까지 11만 5천 뭐요? 600원. 맞아요. 11만 5,600원을 넘어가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11만 5,700원 됐죠. 이거 오늘 완벽하게 8시까지 마무리 되기 전까지 11만 5,600원 이상 되면은 투자 경고 걸립니다. 그럼 뭐예요? 아, 이거 올라가다가 눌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한화오션은 그냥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어차피 거래량 빠졌죠. 제가 말했죠? 거래량 빠지면 주가도 같이 빠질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딱 어느 정도 바닥에서 하나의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보시면 자, 대략적으로 지금 얼마예요?
네? 나온 게 11만원과 10만원 사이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뭐요? 지지라인 하나. 그죠? 여기 지켜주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뺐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가 됐든 간에 위로는 지금 당장 보이진 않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보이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 여기서 자, 오늘의 수급 보자고요. 일별 외국인의 매수세 400억 나쁘진 않아요. 근데요, 얘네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왔다면 2천억, 1700억, 2천억, 이게 힘이 강한 겁니다. 이게 힘이 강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매도세가 아직 200억, 590억밖에 안 나왔다? 한 번은 1000억 원 단위로 개미를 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뭐가요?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오늘 같은 날에는 확실히 외국인들이 280억이면 거의 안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그 말은 뭐다? 힘이 약해지고 있다. 이건 진짜 아쉽지만 눌렀을 때 매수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보시면 또 8월 5일 좋은 거는 JP모건, 신한투자, 한국투자가 매수를 좀 해주고 있다. 이건 좋은 신호이긴 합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주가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많이 안 떨어질 거다. 마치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재미없게 횡보만 하다가 시간 되면은 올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투자 주의의 범위가 끝나려면 8월 14일이면 일주일 좀 넘게 남았어요, 여러분들. 냉정하게 말하면. 그죠? 2주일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죠. 일주일 정도에서 2주일. 그죠? 그럼 이런 시나리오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한화오션을 보셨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연봉 차트로 보시면서 큰 그림부터 방향성을 잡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봉 차트 보시면 명확하게 여기 자리에서 진짜 강한 매물대 있죠. 그러니까 얘를 지금 뚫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항이 생기는 거고, 그죠? 또 월봉 차트 넘어가면, 네? 자, 월봉 차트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월봉 차트. 그죠? 넘어가면은 자, 여기서 저항이라는 게 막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올라가다가 저항 여기를 뚫으니까 내려가고, 못 뚫고 저항 받다가 여기서 결국 뚫었을 때 저항이 뚫려버리니까 올라가고 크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만큼 보이시죠? 그죠? 그리고 또 여기서 저항을 하다가 여기서 어때요? 뚫어버리니까 그만큼 크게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다시 여기서 우리가 여기 저항 라인을 그려봤을 때, 그죠? 올라갔어요. 뚫었죠? 뚫었으면 그게 크게 가야 되는데 지금 뭐예요? 살짝 눌리면서 조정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 안 높다? 높더라는 거죠. 왜? 여기를 지금 쉽게 뚫었으니까 여러분들 2026년 7년에 엄청나게 올라갈 수, 아니, 2026년이나 9월, 10월, 11월 하반기에 엄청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맞죠? 왜? 거래량을 보세요. 이때랑 완벽하게 상승이 똑같이 나와도 힘 자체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힘 자체가. 맞죠? 그리고 고점에서 연결을 했을 때도 지금 보시면 여기서 힘이 들어와서 이렇게, 힘이 들어와서 이렇게 갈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 왜? 여기도 똑같았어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죠? 여기 힘이 들어와서 눌렀다가 가는 거죠. 여기도 힘이 들어와서 눌렀다가 가는 거다. 예? 그럼 뭐예요? 그렇죠. 한화오션의 조선업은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 밀린다 하더라도 그렇게 밀리는 겁니까? 안 밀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할 수 있지만 지금은 누가 봐도 매수 기회의 자리에서 아직 1파동 때 매수 못하신 분들은 이제 조정을 받을 때 흔들면서 내려오면 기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게 첫 번째 조건, 이 5일선을 이탈을 하냐. 네? 두 번째 조건, 20일선을 터치를 하냐. 요것만 챙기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거래량과 함께 이러한 흐름 또 다양하게 보시면서 전반적인 증시의 흐름과 함께 수급이 지금 어떻게 보면 주도주가 튀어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오션 얘네가 지금 분산해서 세력의 순환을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진 우리가 한화오션에 대한 상승보다는 조정을 노리시면서 매수 자리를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농담이 아니라 우리 가족방에서도 이렇게 찐 대표님 분석뿐만 아니라 오늘 중요한 종목들 제가 아침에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 대한조선도 제가 8만원 이하에 한번 매수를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예? 좀 자랑 좀 할게요. 예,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8월 4일에 월요일날 자 오전 11시 46분에 대한조선 8만원 이하부터는 괜찮은 자리로 판단되니 개인적으로 6만원에서 8만원 사이 아니면 8만원 이하부터 매수하세요 했어요. 오늘 대한전선 난리가 났었죠. 예? 어떻게 했죠? 거래대금 보시면 대한조선, 자 오늘 분봉으로 볼게요. 8만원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 완벽하게 기회 줬어요, 안 줬어요? 8월 4일부터. 맞죠 여러분들? 맞죠? 자, 그 말은 뭡니까? 정확하게 맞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만큼 제가 그 외에도 지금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얘기 드리면서 언급도 해드리고 오전부터 대응도 해드리고 또 좋은 종목들 있으면 추천까지 좀 오늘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왕 얘기하는 거 좋은 종목 엔캔 같은 종목도 잘 보세요. 제가 추천드렸고 설명도 많이 드렸고 영상에서 언급드리지 않는 내용들 다 해드리고 있어요. 실리콘투도 저점 자리 판단이니까 같이 한번 보세요 해서 드렸고, MNC 솔루션 보이시죠? 자, 이게 가족방에 안 들어와니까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거예요. 근데요, 가족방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내용들 다 얻어 가시는 거예요. 어느 종목들이 어떻게 자리가 좋은지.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나도 좀 가족방 입장해서 좀 편하게 대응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아이디 있죠? 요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 이렇게 보시면 더보기란 눌러주시고 더보기에 찐대표 무료 구독자 혜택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아이디만 적으시면 돼요. 텔레그램 아이디 찐대표 써주시면 되고, 호재 종목 급등주 검색식 받겠다 있죠? 그래서 50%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급등주 또는 검색식 있죠? 검색식. 이거는 수익을 직접 낼 수 있게 제가 검색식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줘요. 잡아주고, 지금 에코프로 머티 얘 자리 괜찮고요. 떴습니다. 그리고 한화 엔진은 너무 올라갔죠. HD 현대만에 너무 올라갔죠. 두산 얘 괜찮아요. 아직 올라갈 저항 라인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에코프로 괜찮아요. 근데 얘도 저항 라인 있으며 조심해야겠죠. ABL 바이오 괜찮아요. 자리. 삼성중공업 괜찮고요. 이렇게 대한조선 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갈 수 있게 제가 검색식을 드릴 거니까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선택하셔서 직접 또 해보시고 대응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 찐대표 성함 써주시고 010-112 연락처와 함께 여러분들 한화오션이라고 종목명까지 써주시면 제가 제출하신 분들은 제대로 우리 전용 구독자 무료 혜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설문지 입력하셨으면 가족방 입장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장 대기 신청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시면 입장 대기까지 이렇게 이름이 뜨기 때문에 이름 확인되면 일치됐을 때 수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꼭 좀 참여하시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한화오션은 뭐다? 그래요. 바닥에서 상승 신호 나왔고 아직 저항 신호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은 한 번은 쉬었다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는 거. 그럼 여기서 좀 최대한 11만 원 이하 밑에서는 좀 잡아가신다는 생각으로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혼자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미리 타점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은 꼭 이번 기회에 채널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김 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